엄청 실이 많이 달리세요. 이게 슈퍼 강력탄이 이 특징이 제가 해보니까 이 수확기가 좀 빠르고 조기 수확이 되고 엄청 많이 달립니다, 밑에서.
예. 네. 네.
그리고 나무가 그렇게 크지 않, 딴 나무보다는 그렇게 안 큽니다.
아.
안 크고 마디가 짧아가지고 계속 달려요.
네.
계속 달리고 요거 말려놓으면은 이 품질도 쪽쪽 빠지는 게 상당히 보기 좋아요.
아. 네. 예.
그래서 내년에도 뭐 이왕이면은 내가 요 품종을 선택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 꼭지에 두 개씩 달린 것도 있다니까, 이게 거의.
아.
그런 게 나온다.
슈퍼강력탄 처음인데 지금 봐가지고는
예. 네.
열매가 100% 그냥 뭐 달렸다고 봐야 되지.
예. 아, 지금 이 영상으로 봤을 때, 와, 이 달린 것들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달려있네요. 예.
이게 아이 따고 두 번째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아이는 수확을 했다고.
예. 아. 이거 말려 보시니까 건강 품질은 어떻습니까, 사장님?
품질은 뭐 그 색이 지대로 난다고 봐야 되지.
예. 아, 건강 품질도 좋고, 지금 대비 품종 심었던 밭에는 지금 비가 와서 탄저병이 와 있는데, 요 품종은 탄저에는 어떤 것 같습니까?
야. 탄저에 강하고 딴 품종은 탄저가 올라와가지고 내가 보험 처리를 했다 카이 이거는 탄저가 안 없다고 봐야 돼.
예. 네. 네. 아, 지금 나무 크기는 좀 작은 편인 것 같은데 절간 길이는 어떻게 보시나요?
절간이 자르고 꽃이 이제 많이 달리기는 수확하는 농민으로서는 좋지 뭐.
네. 아, 그럼 절간이 짧기 때문에 재배 관리나 이런 부분도 편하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예.
예. 영상엔 다 안 담기는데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도 진짜 과가 어마어마하게 빼곡하게 달려있네요. 와.
첫 수확은 했다 카이 두 번째 수확을 해야 되는데.
와, 와. 와, 상절 부위에. 와. 이쪽에 지금 이게 몇 물째 따고 계신 거죠?
이거 하면 세 번 땄어요.
세 번 땄어요.
예. 세 번 땄는데 이제 네 물째 고추인데도
네.
응.
이렇게 빨갛게 있고 지금 과 크기가
예, 예.
예.
응.
과 크기가 이렇게 굵나요, 지금? 네 물째인데도.
예, 예.
아, 요런 건 봐도 벌써 제 손바닥만 하네요, 크기가.
<laughs> 맞아요.
예. 위에 달린 것들이.
그러니까, 예.
예.
응.
아, 상단부에도 지금 정과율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보기에는 되게 쭉쭉 뻗어 있거든요.
다 빠져 있고 같잖아요.
네.
밑에 거나 위에 거나 큰 그 굵기 차이도 그렇고.
네.
요
그래서 키가
네.
절간이 얼마 짧아요?
이렇게 커도 절간도 짧고
이 절간이.
네.
처음부터 다 짧잖아요.
와, 절간도 짧은데 절간 짧은 절간마다 고추가 다
네. 다 달리, 예.
다 달리고 다.
착화돼 있고,
예.
네.
네. 키도 이만하면은 하우스 고추치고는 관리하기도 쉽고.
네, 네.
아.